자, 94번이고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고요. 자, 코사인 A가 나와 있네. 자, A각에 코사인 A가 나와 있거든. 그러면 자, 물어봅시다. 우리 자, 개념 아시는 분을 위해서. 자, 92번 가면 개념 나와요. 92번에 개념 설명 있음. 성이 아니라 설명 있음. 그럼 그거 보고 오세요. 빨리 지금. 자, 끊고 빨리 갔다 와. 빨리 빨리 갔다 와. 자, 갔다 왔죠? <laughs> 자, 갔다 왔으면 자, 코사인 A가 12분의 7이다. 그러면 코사인 C는 여기 말하는 거야. 여기 코사인 A가 12분의 7이면 코사인 C는 얼마다? 코사인 C는 마이너스 12분의 7이다. 알아요, 몰라요? <laughs> 야, 빨리 개념 설명 보고 와. 그래서 이거 이해되나 빨리 확인해. 지금 빨리. 아, 확인했어요? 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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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했어요. 확인하세요. 이거 확실히 이걸 자기가 할 수 있어야 돼. 왜 그런 거야? C는, 코사인 C는 자, C각이 파이 마이너스 A죠. 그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A라고 했죠. 예, 코사인 A 값에 마이너스 붙이면 돼요. 됐죠? 됐나요? 네. 그래서 자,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냐? 자, 여기 BCD의 넓이를 구하는 거거든. BCD의 넓이. 됐죠? 잠깐만. 원의 넓이도 구하라고 했네. 일단 원의 넓이는 나중에 하고 일단 BCD 넓이부터 할게요. 그럼 BCD 넓이는 삼각형 BCD는 넓이 구할 때 2분의 1에 자, 두 변과 자, 끼인 각의 사인 값이죠. 사인 C죠. 그럼 사인 C는 요걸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죠. 여기서 자, 사인 C는 루트에 1 마이너스 이거 제곱해 144분의 49. 그럼 루트에 144분의 49 빼면 얼마예요? 95? 그러면은 이게 야, 이거 저거 안 나오네. 그럼 12분의 루트 95네. 그러면 사인 C가 12분의 루트 95니까 됐죠?
자, 약분 2 1은 2, 2 1은 2, 3 1은 3, 3 4 12. 자, 4분의 루트 95입니다. 그래서 얘도 맞고 얘도 맞고 얘도 3개나 맞네. <laughs> 자, 원의 넓이를 구합시다. 자, 그럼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원의 반지름 알아야 되죠. 그럼 원의 반지름이면 뭐 해야 돼? ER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죠. 그죠? ER은 사인 뭐분의 그 대변 길이 이렇게. 근데 지금 보니까 자, 사인 C 구해놨죠. 사인 C 구해놨죠. 그럼 요각의 대변 BD 길이 구하면 되겠다. 자, BD 길이. 자, BD의 제곱은 자, 코사인 법칙 쓸 거예요. 자, 2의 제곱 4, 3의 제곱 9 더하고 빼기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코사인 C. 여기 코사인 C죠. 코사인 C 이거 마이너스 12분의 7 됐죠? 자, 그러면 자, 여기가 플러스 될 거고 요거 약분 다 되나? 4, 3, 12 약분 다 되죠. 그럼 7 더해 16에 20, 20이야. 따라서 자, BD 길이는 자, 루트 20. 자, 꺼낼 수 있죠. 2루트 5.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그러면 사인 법칙 씁시다. 자, ER은 자, 사인, 아이, 잘 쓰자. 사인 C분의 C 요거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사인 C가 요거였죠. 12분의 루트 95 분의 자, 요 C가 BD 길이죠. BD 길이가 2루트 5. 여기 C라고 쓰면 좀 이상하겠다. 여기는 그냥 여기는 BD라고 쓰자. 됐죠? 자, 그러면 요거는 어휴, 자, 요거랑 요거랑 약분이 돼요. 여기가 19. 그리고 분모 분자에 12를 곱하면 10이 없어져서 자, 루트 19분의 24 이렇게 돼요. 그죠? 그러면 우리 넓이 구하는 거니까 R 구해야 되죠? 그럼 여기서 R은 루트 19분의 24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약분을 챙겨주시고 자, 루트 19분의 12. 그러면 요거를 뭐 하면 돼요? 제곱하면 되죠. 그죠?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해야 되니까 파이 곱하기 자, 루트 19분의 12 전체를 제곱하세요. 빨리 제곱해요. 자, 분모는 19고요. 자, 12 제곱하면 144니까 자, 19분의 144 파이 정답은 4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조금 길었나요? 해보시면 돼요. 그냥 계산이야. 어렵지 않아요. 아니, 어려워요. 공부 안 하면 어려워요. 공부하세요.